것들을 하고 뭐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네, 뿐만 아니라 음악이 흐르는 시장도 많지 않습니까? 상인들이 직접 DJ도 하고, 예, 그 가지고 있던 끼도 발휘하는 그런 사람들도
그렇습니다.
그 뭐 백화점 가면 뭐 문화센터라고 하는 그런 공간들이 시장에도 이렇게 있다고 보면 되겠네요.
많아요.
근데 지금 말씀드리는 게 이제 바로 그런 내용들인 겁니다.
예.
네, 자, 이제는 로컬 시대다. 소상공인 시장진흥공단 박광근 교수와 말씀 나눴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3시 36분 됐습니다. 날씨 알아볼까요? 기상청 최영우 씨.
야, 오늘 하늘이 아주 깨끗한 게 아주 음에 좋은 그
네, 날씨 정보입니다. 오늘 전국의 기온은 3도에서 11도 정도의 분포로 어제와 비슷하거나 약간 높겠습니다. 전반적으로 그래도 체감 온도까지도 회복이 되는 건 주말인 내일 오후부터입니다. 오늘과 서울 기온은 같긴 한데요. 체감상으로 바람도 좀 잠잠해지고 내일 오후부터 활동이 괜찮은 기온이 이어지겠습니다.
가만히 있으면 어디서 잘 보이는 데가 있을 텐데.
일요일부터는 서울 11도 등으로 대부분 기온이 상승세를 타기 시작해서 다가오는 한 주간 서울은 아침 기온이 점차 회복이 돼 6도 안팎, 또 낮 기온은 15, 16도 안팎을 쭉 유지할 전망이고요. 오늘은 그래도 기온이 대부분 10도 안팎이긴 하고 하늘도 맑은 가운데 먼지 농도가 좀 좋지 않겠습니다. 경기 남부 등 서쪽 지역과 충청 남부 내륙으로 먼지 농도가 나쁨 상태 보이겠고요.
사랑해선 안 될 사람을
또 내일 오전까지는 중서부 지역을 중심으로 먼지 농도가 나쁘다가 점차 보통 상태를 이어가겠습니다.
내 의이 보낸 상처 준 그님을 이렇게도 다 두루.
한편 다음 주에 비 소식은 목요일이나 금요일 사이에 걸쳐서 전국에 봄비 가능성이 좀 있고요. 그 전까지 뚜렷한 눈비 소식은 없는데 오늘은 오후까지 강원 영동과 경북 동해안에 비나 눈이 조금 오겠습니다. 이 눈비가 좀 금세 그치기 때문에 평창 동계 패럴림픽 개회식장에는 큰 문제가 없겠습니다.
연속 커브에 주의하세요.
야, 화면이 아주 너무 깨끗하게 들어오는구만.
오늘 저녁 개회식이 열리죠. 저녁 날씨는 구름이 많겠고요. 바람 때문에 체감 온도가 실제 기온보다 5, 6도가량 떨어져서 영하 12도 안팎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우와,
현재 서울 기온은 8.4도입니다. 기상정보였고요. 이 시각 교통 상황 연결합니다. KBS 교통정보센터의 이승미 씨가 전해드립니다.
네, 이 시각 교통 상황입니다. 금요일 오후라 통행량이 평일 다른 날에 비해 많고요.
정말 화면이 아주, 이야, 깨끗하게 아주 들어오고 있네.
사고나 고장차 등 돌발 상황도 정체를 더하고 있습니다. 서울 외곽순환고속도로 구리에서 판교 일산
우와. 자, 시청자 여러분, 여기는 유일사 주차장에서 함백산 올라가는 산악도로가 되겠습니다. 일종의 그 함백산 순환도로 뭐 이렇게 말씀드릴 수도 있는데, 자, 이 주변에서 바라보는 그 경관이 뛰어나기 때문에 도깨비가 잠시 일손을 멈추고 이 아름다운 한국의 자연, 특히 태백의 백두대간의 이 멋진 장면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기 위해서 일부러 잠깐 일을 멈추고 구경을 하러 여러분 올라왔습니다.
자, 여기서 보이는 태백산이 아주 대단합니다, 여러분.
한편 독일 평화캠핑이
아이고, 참.
김 대통령과 남북 공동입장을
가만히 있어봐. 어디서 한번 볼만한 데가 있나?
문재인 대통령은 다음 달 말로 예정된 남북 정상회담을 성공적으로 이끌기 위해 정상회담 준비위원회 설치를 지시했다고 김의겸 청와대 대변인이 말했습니다.
저기서 봐야 되나? 어떻게 올라가죠?
김의겸 대변인은 오늘 이같이 전하고 남북 정상회담 준비위원장은 임종석 대통령 비서실장으로
아이고. 자, 올라온 김에 동영상을 한번 찍을 자리를 한번 찾아보고 있습니다, 여러분.
문 대통령이 독일의 피해자 출석 요구 일자인 이달 14일에 출석해 주사위 맞기로 일정을 정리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금융감독원은 오늘 업무 설명회에서 생체인증과 QR코드, 문자메시지, 블록체인 등 공인인증서를 대체할 인증수단을 금융거래에 폭넓게 적용하도록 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와, 여기서 찍어야 되나?
서울 아파트값 상승폭이 4주 연속 둔화됐습니다.
여기서 찍어야 되나?
집값 상승에 대한 부담감, 재건축 안전진단 강화 여파 등으로 매수세가 감소한 영향으로 분석됩니다.
와, 어디 찍을 만한 데가 있을 텐데. 어디서 전망이 좋나? 전망 좋은 데를 보자. 함백산 다 올라왔네. 에이, 참. 여기? 여기?
전국의
아, 어디 전망 좋은 데가 있을 텐데. 아, 몇 분이야? 4분, 5분. 천등산
화가
헛덜지를
발달장애인
물건 없는 우리니마 돌아올 기억이나. 자, 여러분, 함백산 올라가는 길이 마치 가을 하늘처럼 파랗게 보이고 있습니다, 여러분. 자, 함백산 만항재 정상이 이제 거의 다 올라왔는데요. 아이고, 역시 백두대간 넘버원 대단합니다, 여러분. 아, 아름다운 대한민국. Good, good. 어미, 눈 좀 봐라. 자, 이 장면은 여기서 맺습니다.